같은 웜에 컬러만 다른 거. 네, 다운샷에 가장 많은 낚시인들이 선호하는 컬러가 아마 이 핑크일 거예요. 이 인기가 가장 많은 컬러. 이 핑크 컬러가 그 한 다이버가 이 여러 가지 무지개 컬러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컬러들의 그 링을 가지고 수심을 체크하면서 잠수를 해서 이제 시인성을 확인하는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에서 수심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핑크 컬러의 시인성이 가장 좋더라고요. 그런 이유에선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다운샷에 핑크가 가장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 그리고 가장 많은 광어의 입질을 유도하는 컬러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핑크 컬러 선호해요. 핑크 컬러로 많이 낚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웜인데 이제 핑크 컬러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웜 끼는 방법이 웜의 중간을 그냥 통과시켜요. 중간을 쭉 통과시킨 다음에 이 훅 길이에 만큼 표시를 해뒀다가 끝나는 부분에 딱 빼내면 이렇게 이쁘게 이제 웜이 껴지는데, 이 부분이 좀 넘어가면 얘가 구겨지고, 좀 짧게 조금 덜 집어넣으면 되게 팽팽하게 당겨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적당한 이 웜에 바늘을 일단 대보세요. 아, 이쯤에서 바늘을 빼면 되겠구나 라는 걸 미리 딱 생각을 해두고 그쯤 왔을 때 딱 빼면 이게 일정하게 일자로 이렇게 웜이 이쁘게 잘 껴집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막 앞머리 막 이렇게 구겨져 있고 <laughs> 휘어져 있고 이런 분들 좀 있어요. <laughs> 잘못 끼시면. 그래도 물고기는 물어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핑크색 웜이 한 마리 걸어줄지. <laughs> 텐션만 유지를 잘해서 올리면 돼요. 챔질도 강하게 빡! <laughs> 아우 씨, 또, 아, 이 릴 안 되겠다. <laughs> 릴이 망가졌어. 어저께 떨어뜨렸는데 망가졌나? <laughs> 아, 어저께 라인 쇼크리더 직결하다가 릴을 책상에서 쿵 떨어뜨렸거든요. 안에 뭐가 깨졌나? <laughs> 아, 내 거 사장님한테 갔나봐요. <laughs> 우럭이다. 역시 오징어. 우럭은 오징어를 좋아해. <laughs> 근데 윗바늘에 우리 선장님은 바늘 두 개를, 훅을 두 개를 사용했어요. 아래는 웜을 끼고 위에는 오징어를 꼈는데 오징어를 냅다 물었네. 조그만한 귀여운. 아, 열이 받는구나.
바이트. 아씨, 정말. 안돼, 빠지지 마! <laughs> 빠뜨릴 것 같으면, 텐션이 늘어질 것 같으면 막 가면 돼요, 그냥. <laughs> 그러면 빠지지 않습니다. 이야. 오. 오. 점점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짜잔. 야. 짜잔. 자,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티가 안 나실지, 티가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 <laughs> 점점 사이즈가 좋아지고 있지요. <laughs> 자, 계속해서 광어 낚아보도록 할게요. 나 우럭 낚고 싶은데 어떡하죠? 뭘 바꿔볼까요, 몸을? <laughs> 어떻게 해볼까요? <laughs> 자, 네, 광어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서해안에. 다들 나오셔야겠어요. 자, 광어 낚으러 자, 서해안으로 나오세요. <laughs> 계속해서 낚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낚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일부러 그러셨죠? <laughs> 자, 계속해서 다운샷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트피싱. 이야! <laughs> 역시나 수온이 올라주니까 오늘 수온이 한 14도 정도까지 나오더라고요. 수온이 오르니까 조만간 정말로 대광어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보트는 알루미늄 보트예요. 알루미늄 보트의 장점은 요새 이제 환경에 이 쓰레기 문제에 굉장히 민감하시잖아요. 지금 대한민국. 그래서 이런 친환경 소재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벼워서 연비가 좋아요. 배가 가벼우면 당연히 자동차, 끌고 다니는 자동차의 연비도 좋아지겠죠. 그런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즐거움이 가득한 우리의 자연, 안전하고 깨끗하게 지켜냅시다. <laughs> 이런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보트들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기존 FRP와 알루미늄 콤비도 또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런 것도 좀 점점 이제 친환경 소재를 좀 사용해서 FRP에 친환경 소재를 덧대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다운샷 하실 땐 고패질을 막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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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필요 없으세요. 간간히 간간히 그냥 내가 바닥을 잘 찍고 있나 살짝 무게감 느껴가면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냥 크게 크게 고패질 할 필요가 없으세요. 바닥이 지금 계속 30m권에서 이제 채비를 내렸는데 점점 점점 수심이 올라가요. 17m까지 지금 올라왔어요. 이럴 때는 채비 걸림이, 채비가 바닥에 걸리는 게 굉장히 심해요. 수중에 이제 완만한 뭐 이렇게 흙바닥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어서 돌이 막 이렇게 있기 때문에 수중에 그 돌을 통통 튀겨가면서 Bite! Bite bite. 아, 빠졌어. 아, 빠졌어, 빠졌어. 아, 광어였던 것 같아요. 광어와 우럭의 입질이 애들이 움직임에 따라서 달라요. 왜냐면 광어들은 털진 않잖아요. 막 꼬리로 막 이렇게 털진 않고 꿀렁꿀렁꿀렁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약간은 무게감이 약간 무거운데 막 움직임이 파닥파닥파닥 좀 출상 맞다 싶으면 우럭이고, 또 무게감이 가벼운데 좀 중후하게 움직임이 막 출상 맞지 않다 싶으면 뭐 광어고, 이런 식으로 좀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아, 아깝네 방금 거. 정말 스트레스다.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이게 지금 펄이 들어가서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지금 막 이빨 자국이 막 이렇게 나 있어요. 여기 지금 이렇게 쓸린 자국이 보이시려나? 예, 이빨 자국이 나 있는 거야. 근데 이게 훅 셋이 걸리질 않은 거예요. 부시리 지깅하도 챔질을 했어야 되나? <laughs> 후크업을 그냥 빡! <laughs> 또 이런다 또. 화이팅! <laughs> 아, 훅셋을 제대로 또, 아, 훅셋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아이고, 조그마다! <laughs> 거기 들어도 되겠다. 짠! 여기 광어 밭인가 봐요. 세상에. 세상에. 뭐 이렇게 잘 나와? 뭐가 이렇게 잘 나와? 참.
계속해서 광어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바닥이 조금 막 돌바닥이 막 많다가 좀 평평한 지형이 있다가 다시 또 돌바닥 뭐 이런 식으로 지형이 이루어져 있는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광어들 바이트가 들어오네요. 오늘 신나게 광어 마음껏 잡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계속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동안의 서러움을 한 방에 해결했다. <laughs> 2018년도 서해권 출조를 나와서 오늘 처음으로 <laughs> 만족을 하고 돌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 마리의 광어 손맛을 보고 돌아가기 때문에 너무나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광어 손맛을 많이 봐서 즐겁게 낚시를 한 것 같아요. 이제 아쉽게도 지금 물이 빠지고 있는데 더 늦으면 배를 못 올릴 수도 있다고 하니까 지금 빨리 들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보트피싱! 오늘 충청남도 태안에 위치한 모항항에서 여러 개성이 넘치는 보트들과 함께 다 같이 출항을 해서 이 서해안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해봤는데요. 오늘 시원하게 이 다운샷 낚시 서해안 복수전을 성공했습니다. 여러 마리의 광어들을 만나서 굉장히 즐거웠고요. 다양한 친환경적인 보트와 함께 해서 더욱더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엔 새로운 보트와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보트피싱!